계속해서 대구시 중구의 법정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덕동입니다. 상덕동 동명은 마을에 있던 상덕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상덕동은 대한민국의 수많은 법정동 중에서 가장 면적이 작은 동입니다. 한국의 모든 법정동을 통틀어 가장 면적이 작다는 뜻인데요. 상덕동의 면적은 2971제곱미터인데요. 한 동이 900평 정도가 된다는 것인데요. 축구장 크기가 약 7000제곱미터이니까 축구장의 절반이 되지 않는 그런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덕동을 한 바퀴 걸어서 도는데 2, 3분 정도면 충분할 정도입니다. 2022년 말 기준으로 상덕동에 거주하는 세대수는 4세대이고 주민수는 6명입니다. 다음 서문로입니다. 지명은 대구읍성의 서문에서 유래합니다. 일제 때 한국인이 설립하여 운영한 백화점인 무영당 건물이 현존하고 있습니다. 무영당 백화점은 철거 직전에 있던 건물을 대구시가 매입하여 문화적 도시재생을 위한 거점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서성로입니다. 서성로는 대구읍성의 서쪽을 흘러 탄생한 도로를 의미합니다. 서성로는 서성로 1가와 서성로 2가로 이루어지는데요. 명물거리인 돼지골목과 깡통골목, 타올거리 등이 입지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입니다. 목숨 숫자를 사용하여 동명을 정한 것에서 유래합니다. 수동에는 약전골목과 인접한 관계로 한의학 관련 업체가 많고요. 한강 이남 유일의 독립영화 전용관인 5호극장이 입지해 있습니다. 다음 수창동입니다. 수창동 지명은 1946년 광복 후 수창초등학교로부터 수창을 따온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수창동에는 과거 연초 제조창으로 쓰이던 건물을 복합문화공간으로 리모델링한 대구예술발전소와 청년 복합문화공간인 수창청춘맨션 등이 입지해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동입니다. 완전동에는 과거에 돗자리를 짜는 왕골밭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를 왕골 완자와 밭전자를 써서 완전이라 한 것에서 유래된 지명입니다. 완전동은 교동전자거리와 인접하고 있어 전기와 전자 관련 가게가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다음 용덕동입니다. 지명 유래는 마을에 긴 언덕이 있는데 그 지형이 용의 모습 같다 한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용덕동에는 특화거리, 교동 귀금속거리가 입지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인교동입니다. 인교동은 동네를 흐르는 달서천에 징검다리, 즉 인교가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삼성그룹의 창업주 이병철 고택과 삼성상회 터가 입지해 있고요.
인교동에는 오토바이의 모든 것을 알아볼 수 있는 전문 골목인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이 있습니다. 다음 장관동입니다. 장관동 인근 지역에 대구의 유명 골목인 진골목이 있는데, 진골목의 뜻을 따와 길게 대를 이어간다는 뜻에서 장관동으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장관동에는 약령시 한의학 박물관이 인접해 있습니다. 이어서 전동입니다. 이 지역은 경상감영 앞에 있는 마을이라 앞전자를 써서 전동이라는 이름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전동에는 1940년대부터 시작한 대구의 명물 따로국밥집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 종로입니다. 과거 대구 읍성의 성문을 열고 닫는 시간을 알리는 종각이 있었는데, 종각이 있는 지역이라 하여 종로라고 명명했습니다. 종로에는 대구 화교협회와 대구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청소년 쉼터 등 청소년 복지시설이 입지해 있습니다. 이어서 태평로입니다. 대구의 중심지를 지나는 도로로 해방 이후 대구의 태평성대와 같은 세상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태평로라는 명칭이 붙여졌습니다. 태평로에는 대구역과 번개시장 등이 입지해 있습니다. 태평로에는 과거 대구 시민회관이었다가 클래식 전용 공연장으로 변신한 대구 콘서트하우스가 입지해 있습니다. 다음 포정동입니다. 과거 관찰사가 업무를 처리하던 관청인 경상감영의 선화당 정문 이름이 포정문인데요. 포정문이 있는 지역이라는 뜻에서 포정동으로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경상감영공원이 조성되어 있으며 공원 내에 보물 2152호인 경상감영 선화당과 징청각 등이 있습니다. 포정동에는 대구 근대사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대구 근대역사관이 있습니다. 마지막 향촌동입니다. 이 지역은 광복 후 아름답고 향기롭게 변한 곳이라 하여 향촌동으로 불려졌다고 합니다. 향촌동은 대구의 원도심으로 과거에 대구에서 가장 번화한 곳이었습니다. 향촌동에는 100% 가죽 수제화를 생산하는 업체들이 모여있는 명물 골목인 수제화 골목이 있고요. 지역 문인들의 발자취를 오롯이 담은 대구문학관과 대구 구도심의 흔적을 기억하는 향촌문화관 등이 입지해 있습니다.